그러면은 일단 동훈이 생일 선물을 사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 오늘 진짜 동훈이 생일 선물 산다고 마음 먹고 나가는 건데 갑자기 비가 또 이렇게 오네. 일단은 점심을 여자친구 민진이랑 같이 생일 선물을 사러 가기로 했는데 1시 반까지 오라고 해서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기 전에 일단은 밥을 좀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은 간단하게 샐러드를 먹는 걸로 할게요. 고기를 너무 많이 먹었어. 뭔가 브이로그 사람들 다 쳐다보니까 진짜 <laughs> 개쩌네. 일단은 버스를 타러 갈게요. 803 저거지 싶은데? 버스 놓쳤다. 저거 타야 되는데. 아니, 급하게 타긴 탔는데 <clears throat> 제대로 탄 건지 모르겠네. 일단은 이 버스를 타고 한번 쭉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 840을 타고 가는데 민진이 만나러 1시간이나 걸려서 가야 되네. 거기서 또 시내까지 나가야 되니까 아우, 비 오는 날에 몇 시간을 밖에 있어야 돼. 일단 좀 이따 뵙도록 하죠.
니가 또 붙였어? 민진이 왔다.
아, 좀. 안녕.
우리 지하철 타야 되지?
응. 범어역에 가야 돼.
어머요.
응.
너 나랑 높이가 안 맞아. 이렇게 들어야 되나? 범어역까지 얼마나 걸리지 여기서?
봐야 할 것 같은데? 근데, 저기 뭐야. 넘어가진 않을걸?
반월당?
갈아타는 데를, 어.
아, 오케이 오케이. 아까 전에 동훈이 전화 왔거든?
어.
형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너무 쪽팔려요 이러더라. 아, 나 이거 핸드폰으로 찍어야 되는데? 찍히나?
환승입니다.
오, 오, 찍히네, 찍히네. 우리가 문양. 내가 이동훈 생일 선물 사러 범어까지 가야 된다니.
갈 수도 있지. 응? 나 오늘, 오, 빨리 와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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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하자, 하자, 하자.
이렇게? 다친다고? 좀 더 빨리 올걸.
에이씨.
우리 너무 여유 부렸다.
그러니까. 멍하니 보고 있었어.
음.
아, 이것도 좀 기다려야 될 텐데. 아, 범어역까지 도착했다. 오늘 동훈이의 생일 선물은 바로 필름 카메라입니다. 필름 카메라. 필름 카메라 자판기가 있다고 해서 사러 왔는데 좋아했으면 좋겠는데.
민진이랑 같이 사서 두 개 주려고. 이게 또 사람이 살면서 한 가지쯤 수집하는 게 있으면 되게 좋거든. 아니, 네가 필름 카메라 찍는 거 좋아하니까 필름 카메라 가지고 이렇게 일회용 필름 카메라 모으면은 또 안 되겠나 싶어서 또 준비를 한번 해봤지.
이거 나오고 아, 저희가 이거 자판기는 있는 거 맞는데 이게 전시 측에서 주최한 거라서 전시 관람한 사람들 한해서 이용이 가능하시거든요.
아, 그러면 하자.
그러면 하자.
어. 원래 동훈이 이거 카메라 사주면서 필름까지 이렇게 해주려고 그랬는데 예상치 못한 그 뭐지? 무슨 전시회를 봐야지 그거를. 아니 어떻게 뭐지? 그거를 사용하려면은 전시회를 봐야 돼. 15,000원이면 아까 전에 필름을 그거를 두비두비 합치면 60개 사줄 수 있는데. 아니 원래는 근데 그게 1층에 있다 그랬거든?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옮겼어 2층으로. 동훈아 미안하다, 필름까지 해주려고 그랬는데 전시회를 봐야 된다 그래가지고. 이거 봐.
전시회 감사합니다.
전시회 티켓 값이 1인당 15,000원이래. 이제 좀 수집하는 취미 좀 가져봐라 한번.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해주는 이유가 이제 사람마다 솔직히 수집하는 취미가 한 가지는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. 근데 보니까 동훈이는 막 딱히 막 수집을 한다는 느낌 없길래 사진 좋아하니까 필름 카메라도 저번에 보니까 쓰더라고. 그래서 이거 일회용 카메라 한번 수집 한번 해보라 이거지. 일단은 생일 선물은 다 샀으니까 일단 집에 돌아가서 다시 포장하고 하는 걸로. 일단 이 촬영은 여기서 끝입니다. 빠빠이. 민진아 너도 인사해.
동훈아, 하루 빠르지만 생일 축하한다. 이거 나하고 민진이가 준비한 생일 선물 잘 받아줘.